지금부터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상구 부원장보께서 소멸시효 완성채권 추심에 따른 서민피해 예방대책에 대해 브리핑해 주시겠습니다.
예, 이상구입니다. 날씨가 무더운데 하여간 고생이 많으십니다. 휴가는 다녀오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하여간 무더위 속에서도 저희들 업무에 이렇게 관심과 지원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은 그 소멸시효 완성 채권 추심에 따른 서민 피해 예방 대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감원은 민생 침해 5대 금융악 척결 대책을 추진 중이며 그 일환으로 불법 채권 추심 척결 특별 대책을 마련한 바 있습니다. 이에 일부 저축은행과 대부업체들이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을 매각하거나 추심함에 따라서 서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예방할 필요가 있어서 대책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금년 중 1, 7월 중에 금감원 불법 사금융 신고센터에 소멸시효 채권 완성 채권 추심과 관련해서 상담한 피해 상담 건수가 약 565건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약 1년간 소멸시효 채권과 관련돼서 민원이 한 1000여 건씩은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황 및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금융회사의 대출 채권의 경우 권리를 행사하지 않을 때부터 5년이 경과하면 소멸시효가 완성되고 채무자인 금융소비자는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에 대해서는 변제 의무가 소멸되게 됩니다. 그러나 소멸시효 완성 후에 법원의 지급명령이 있거나 채무자가 자발적으로 변제하는 경우에는 소멸시효가 다시 부활되게 됩니다. 금융회사들은 통상적으로 소멸시효 완성 채권을 소각 처리하고 있으나 일부 금융회사들은 대부업체 등에 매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0년 이후 5년간 162개 금융회사가 4,122억 원의 소멸시효 완성 채권을 매각하였으며 이 중 차주가 개인인 채권은 약 8만 2천 건으로 그 금액으로는 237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참고로 전체 금융회사가 보유 중인 소멸시효 완성 채권 규모는 약 12조 원으로 나타났으며 이 중에 개인 채권은 약 170만 건 3.1조 원으로 이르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대부업체들은 소멸시효 완성 채권을 매입한 후에 법원에 지급명령을 신청하거나 채무자로부터 소액 변제를 받아내는 등의 방식으로 그 소멸시효를 부활시켜 채권 추심을 하게 됩니다. 채무자가 지급명령에 대해서 2주 이내에 이의를 신청하지 않는 경우 채권자의 주장대로 지급명령이 확정되게 됩니다. 또한 1만 원만 입금하면 50%의 원금을 탕감해주겠다는 식으로 채무자들을 회유해서 조금이라도 채무를 상환하는 경우에는 별도 지급명령 절차 없이 소멸시효가 부활하게 됩니다. 문제점으로 소멸시효와 완성된 소액 채권의 채무자의 다대수가 서민 취약계층이어서 소멸시효 완성 여부나 대응 방법을 잘 알지 못해서 대부업체의 채권 추심에 시달리고 갚지 않아도 될 채무를 이행하는 부담을 지게 됩니다. 금융회사가 장기간 채권을 관리하지 않아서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면 사실상 채권을 포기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소멸시효 완성 채권을 매각하여 서민들의 정신적으로 고통을 더 크게 함으로써 전반적인 금융산업에 대한 불신과 비판이 야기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소멸시효 완성채권 추심에 따른 서민피해 예방 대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금융회사들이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을 추심하거나 대부업체 등에 매각하는 행위를 자제토록 적극 유도하겠습니다. 금융위와 협의를 거쳐서 올 하반기에 행정지도를 통해 규제의 실효성을 확보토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소액 채권에 대해서는 소멸시효 완성 시 추심을 제한하는 내용으로 관련 법률을 개정토록 하는 방안을 건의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금융회사가 소멸시효 완성 채권을 양도하기 위해 채무자에게 통지하는 채권 양도 통지서상에 소멸시효 완성 사실을 명시토록 개선하겠습니다. 현재 각 금융협회를 중심으로 채권 양도 통지 업무 표준안을 마련 중에 있으며 올 9월 중에 시행 예정입니다.
채권자가 채권 보존을 위해 법원에 제출하는 지급 명령 신청서에 소멸시효 완성 여부를 명시토록 소관부처에 건의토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소멸시효 완성 사실을 주장하면 채무를 상환하지 않을 수 있음에도 서민들이 완성 여부와 대응 요령을 알지 못해 피해를 보지 않도록 소멸시효 완성 채권 관련 대응 방법을 적극 안내하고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무에 대해 상환 통지를 받는 경우 금감원과 전국 지자체에 설치된 서민금융종합지원센터에 적극 상담토록 홍보하겠습니다. 기대 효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서민들이 갚지 않아도 될 금융회사 채무로 인해 채권 추심에 시달리거나 채무 상환을 부담지는 일이 사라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소멸시효 완성 채권 매각 제한은 금융회사의 일단 대출하고 보자는 식의 무분별한 대출 관행을 개선하는 계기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소멸시효 완성 채권 매각 행위가 사라질 경우 금융산업에 대한 신뢰 회복에도 일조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소멸시효 완성 채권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소비자가 스스로 대항력을 기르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부침의 소비자 유의사항을 추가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융회사로부터 채권 양도 통지를 받은 경우 채권 양도 통지서에 기재된 채권 양수인, 양도인, 양수인 및 채무 사실이 정확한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채권자가 변경되었으므로 채권 양수인 연락처, 원금 상환 계좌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필요시 채권 양수인에게 대출 약정서, 원리금 상환 내역, 이자 산정 내역 등 관련자를 요청하여 기초 채무 사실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중요한 사항으로 5년 이상 채무자로부터 연락을 받지 못했다면 소멸시효가 완성되었을 가능성이 크므로 소멸시효 완성 여부를 반드시 꼼꼼히 체크해야 합니다. 소멸시효 완성이 완성된 것이 확인되는 경우 변제할 의사가 없다면 채권 양수인에게 소멸시효 완성 사실을 주장하고 채무 상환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법원으로부터 지급명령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채권 양도 통지서를 받은 경우와 같이 하여간 채무 사실을 갖다가 꼼꼼히 따져보아야 하고, 소멸시효 완성 사실이 확인되는 경우 변제할 의사가 없다면 지급명령을 받은 날로부터 2주 이내에 지급명령을 한 법원에 이의를 신청해야 합니다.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이라 하더라도 법원으로부터 지급명령을 받은 날로부터 2주 이내에 이의를 신청하지 않을 경우 대부업체 등의 주장대로 지급명령이 확정되어 시효가 다시 부활됨으로써 상환 의무가 생기게 됩니다. 2주 내에 이의를 신청하지 못했다면 지급명령을 한 법원에 청구 이의의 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대부업체는 급여나 예금에 압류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청구 이의의 소를 제기하지 못해 대부업체가 지급명령에 근거해서 급여나 예금 통장을 압류하는 경우 일주일 내에 즉시 항고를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되는 사항으로서 대부업체 등이 일부만 갚으면 원금을 대폭 감면해주겠다고 회유하는 경우, 대부업체 등이 원금을 깎아줬다며 일부 상환을 요구하는 경우는 대부분이 이미 소멸시효가 완성되어서 이를 부활하는 숨은 의도가 있기 때문에 상환 요구에 곧바로 응해서는 아니 됩니다. 채권자 채무액은 물론 소멸시효 완성 여부를 신중히 따져보아야 합니다. 소멸시효 완성 사실이 확인된 경우 소액이라도 변제하면 다시 소멸시효가 부활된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변제할 의사가 없다면 소멸시효 완성 사실을 주장하고 갚지 말아야 됩니다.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이라 하더라도 대부업체 등의 채무의 일부라도 갚거나 채무이행각서를 작성해 주는 경우 채권자가 시효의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간주될 수 있고, 이 경우 시효가 다시 부활되고 상환 의무가 생기게 됩니다. 소멸시효가 완성되어 채무 이행을 거절했음에도 채권 추심을 계속할 경우 금감원 불법 사금융 피해 신고센터 또는 전국 지자체 서민금융종합지원센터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